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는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금식을 하려면 은밀하게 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며칠 전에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지금 코로나에서 지금 너무나 많이 힘들어 가고 있잖아요. 특히 우리 한국에는 더, 더 힘들어 가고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또 또한 지도자들이 우리 영세민들을 위해, 백성들을 위해서 이끌어 나가야 하는데 자기 육식 유익을 위해서 지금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우리 한국 교회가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다는 말씀 하셨잖아요. 우리 교회가, 우리 한국 교회가 하루 한, 한 끼니라도 금식해서 중복 기도해서 몇 시에 딱 열두 시면 열두 시에 합력해서 기도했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 전체 교회가 그런 기도와 금식한다면 하나님께서도 감동을 받아서 아, 정말 작은 나라지만은 나에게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는구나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구약에 보면은 선지자들, 지금 이 시대에 말하자면 영적인 목사님들, 자, 물론 자기 위해서도 금식해야겠죠. 그러나 영적인 목사님들, 선지자들 보면은 백성들을 위해, 또한 나라를 위해, 성경을 위해, 또한 자식을 위해, 또 아픈 자들, 병자들, 그런 자들을 위해 금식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금식을 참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도 마찬가지로 물론 내가 올바르게 살아야죠. 당연히 하나님과 일대일 만나서 금식하면서 영혼을 소생시켜달라고 그런 금식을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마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 건지, 지금 코로나 인해서 지금 비대면으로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겠습니까? 그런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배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래도 우리라도 이렇게 하나님께 붙들어서 주님의 말씀대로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십육 절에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이 말씀은 왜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주로 그렇게 많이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지만 이 시대에 지금 우리한테 지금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거 영적으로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냥 건성으로 그냥 듣지 말고 영적으로 들어야 할 것입니다. 왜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 외식하는 자는 말씀은 성경에서는 하나님보다 세상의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얼굴에도 나타나죠. 내세 아주 교만, 교만하게 자기 얼굴에 회, 얼굴, 세상 말로는 얼굴, 인상 보면은 성격이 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외식하는 사람들은 아주 교만해가지고 자랑하려고 얼굴에도 이미 나타나, 나는 금식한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자랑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화 있을진저 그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거짓으로 행하면서 금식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가식이나 가식을 자기 얼굴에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절대 우리는 사람에게 자랑하지 말고 나 금식한다 그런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은밀하게 하나님께서만 보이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일부러 아, 좀 거칠으면서 머리도 좀, 좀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 너희에게는 이르노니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은 너희에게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이미 받았습니다. 왜? 이미 세상 사람들한테 다 나 금식한다, 구제한다, 기도한다, 그렇게 벌써 이미 세상 사람들한테 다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아유 그래, 아이고 얼마나 아이고 불쌍한 거, 아이고 더 오히려 칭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미 칭찬을 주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또 때로는 책망해주고 훈계해주고 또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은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에, 얼굴을 씻으란 말씀하셨습니다. 금식할 때는 주로 보면은 솔직히 조금 하루는 괜찮은데 일주부터, 일주부터는 조금 힘들죠. 조금 얼굴이 희숙하고 좀, 아, 금식하는구나 벌써 다 표시가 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머리에 이쁘게 단정하면서 기름 바르고 얼굴에 좀 기본 화장이라도 하면서 살짝 우리 여자들은 특히 또 입술에 안 바르면 조금 환자같이 좀 보이잖아요. 살짝 지혜롭게 살짝 바르면서 또 단정하게 옷을 입으면 누가 금식하는 줄 알겠어요? 하나님만 보-, 알면은 되죠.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색이라는 것은 자기 얼굴에 나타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금식한다는 것을 기색을 마음, 마음속에 자기 얼굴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고 나와 나한테 은밀하게 해라. 왜 세상한테 보여줘서 뭐하냐. 세상 사람이 다 물론 겉으로만 이렇게 그래, 아이고 잘했네, 하나님께서 좋아하실 거야. 벌써 이미 세상 사람한테 이미 칭찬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칭찬을 주시겠습니까? 자기는 그래도 잘했다고 이렇게 좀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절대 우리는 그렇게 내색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금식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금, 금식할 때 물론 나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과 일대일, 일대일로 만나서 하나님 이래 이래서 힘듭니다. 그럼으로써 금식하면서 깊이 가족을 위해서도 금식하고 우리 성전을 위해서도 또 우리 목사님들을 위해서 또 내 가족을 위해서 서로가 합력해서 같이 금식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금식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저는 진짜 조금 전에 인용의 말씀처럼 진짜 하나가 되어서 우리 한국 교회가 정말 동일하게 금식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간절하게 금식을 하면서 기도하고 중보 기도할 때 우리는 우리 한국 교회가 일어나기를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바라면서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왜 당신의 제자들은 손도 안 씻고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을 안 합니까? 세리 요한 제자들은 다 금식하고 손을 씻고 다 하는데 왜 다 선생님 제자들은 모든 것을 다 율법적으로, 아주 율법적으로만 이렇게 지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화 있을진저 이렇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꾸짖으시고 책망해 주시고, 물론 이, 이 시대에 지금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이지만은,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금식할 때나 구제할 때나 기도할 때나 하나님께 은밀하게 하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교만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고 남의 비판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도 다 지금 외식하는 자에 다 지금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남의 비판하지 말고 오히려 사랑으로 서로가 감사하면서 이해하고 배려할 줄 아는 그게 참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항상 사랑으로 배려하면서 또 서로가 힘들어한다면 위로해주고 힘들지 하면서 같이 우리 집에서 차 한잔하자고 이렇게 따뜻한 말로, 빈말이라도 따뜻한 말로 한다면 그 사람도 감동을 받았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나간, 예를 들어서 지나간 불쌍한 사람이 곧 굶주리면서 쓰러져 가고 있잖아요. 그, 그를 위해서 빵 한 조각이라도 준다면은 바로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랑 마음으로 베풀어주고 이해해주고 따뜻한 마음으로 해준다면은 나를 사랑한다고 나의 제자가 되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지금은 코로나 인해서 많이 힘들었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지나간 사람, 불쌍한 사람 있으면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요. 그래서 물론 물질로는 도와줄 수는 없지만 기도로서 마음속으로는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영혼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함께 있게 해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면서, 그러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해서 하루라도 믿음으로써 구원받을 수 있도록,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저들은 지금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계신님도 모르잖아요. 지금 코로나 인해서 복음도 못 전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지금 하루하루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다 죽어가고 있잖아요. 그들은 지금 어디로 갑니까?
전도도 하지도 못하고 어떻게 해요? 그러면 지옥불, 지옥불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 마음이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는 물이 포도주가 변화되듯이 우리도 먼저 우리가 먼저 변화가 돼야 할 것이고, 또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금식 하루 한 끈이라도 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또한 지금은 코로나 인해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힘들더라도 나와서 하나님께 산채로 제사를 드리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